음악계는 계속해서 진화하며 이름들이 자주 바뀌는 곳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한일 트로트 경연대회에 참가한 빈예서의 이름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가는 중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광대한 범위 내에서 그저 신인이나 일시적인 얼굴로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빈예서는 끈질긴 재능, 인내력, 그리고 지치지 않는 노력을 통해 기대치를 초월하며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알려진 주목받는 인물로 떠올랐습니다. 경력이 상당한 대회에 참가하기 이전에도 빈예서는 이미 그녀의 신흥음악 경력에서 약간의 성공을 맛보았습니다. 그러나 한일 트로트 경연대회와 같은 국제 무대에 참가하는 것은 중요하고 도전적인 큰 도약이었습니다. 다행히도 불굴의 자신감, 내재한 재능, 그리고 탁월한 퍼포먼스 능력을 무기로 빈예서는 치열한 경쟁의 험난한 바다를 우아하고 침착하게 헤쳐나갔습니다. 최근 방송 공연에서 빈예서는 일본 출신으로 유명하고 난해한 판사인 소소마이 코이치와 같은 엄격한 인물들을 포함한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에게 소중한 점수를 얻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단순히 잘 노래하는 것 이상입니다. 그것은 관객과 깊은 연결을 맺고 멜로디의 모든 뉘앙스를 전달하며 그녀가 부르는 모든 음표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빈예서의 명성의 파동은 한국의 국경 내로 한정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일본 시장으로도 넘어갔습니다. 임미자와 나훈아와 같은 국내 트로트 장면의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들은 빈예서를 대단히 칭찬하며 그녀가 양국의 트로트 시장 확장에 대한 미래 기여에 대해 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의 인정과 관객들의 사랑을 받고 동료들과 선배들의 지지를 받아 빈예서는 현재 트로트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그녀의 경력을 더욱 발전시키는 수많은 기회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한일 트로트 경연대회에서의 그녀의 화려한 성과는 그녀의 미래 상승을 위한 길을 포장하는 중요한 발판으로 예상됩니다. 첫 한일 트로트 경연대회에서 눈부신 승리를 거둔 후 빈예서의 인기파는 증폭되어 엔터테인먼트 산업뿐만 아니라 온라인 미디어 세계에도 물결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녀의 모든 공연은 중점이 되어 그녀의 섬세하고 진심 어린 그리고 깊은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의 주목을 끕니다. 그러나 빈예서의 카리스마는 그녀의 무대 공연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관객과 동료들과의 상호작용에도 뚫고 들어갑니다. 그녀의 친절함, 진정성, 그리고 불굴의 열정은 그녀를 공감할 수 있는 인물로 만들며 사람들이 가까이 느끼고 지지하기 쉽게 합니다. 빈예서의 양국에서 주목을 받으면서 그녀는 한국과 일본 사이의 문화적 통합과 음악 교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